네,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위생사 환경위생 칠 장 산업보건하고 있었는데요. 사백십사 페이지에 있는 더 알아보기. 여기가 되게 중요해서 시험에 잘 나오는 파트예요. 우선 앞에 부분을 리뷰를 좀 살짝 오 하려고 그랬더니 한 장밖에 없네요. 그러면은 어, 거기 사백일 페이지 주택의복 집합소 위생에서는 어, 나오는 것만 꼭 나옵니다. 그래서 실내 온도 습도 사백일 페이지 그 파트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환기, 환기를 위한 창의 면적, 그 다음에 채광을 위한 창의 면적, 바닥 면적의 이십분의 일 이상, 그 다음에 채광은 바닥 면적의 칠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이상. 그 다음에 이제 개각과 입사각이 가끔 나옵니다. 과거에는 많이 나왔던 파트인데 개각하고 입사각은 이 실내의 자연 채광을 위해서 중요한 파트거든요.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많이 안 나오지만 그래도 좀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쉬운 문제로 이제 인공조명을 설치할 때 유의할 점, 고려할 사항 이런 것들이 쉬운 문제로 출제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조도 기준은 법으로 딱 정해놓은 거는 학교보건법의 교실 책상면 기준으로 삼백 룩스 이상 돼야 된다. 그것만 이제 딱 법으로 정해져 있고, 교재에 있는 세면장, 화장실, 뭐 정밀작업장 이런 것들은 사실은 법으로 딱 명시된 거는 아닌데 이 정도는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은 아무래도 법으로 딱 정해놓은 거, 교실 책상면 기준으로 해서 학교보건법에서 삼백 룩스 이상을 규정하고 있다. 그 정도고요. 그 다음에 의복 파트에서도 어, 과거에는 의복 파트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었는데 최근에는 또 이렇게 간간히 문제가 한 이 년 때, 이 년에 한 번 정도씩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함기량, 함기율, 그 다음에 그 또 뭐 있었죠? 사백사 페이지에 보면은 열 전도성. 함기량이 많으면 공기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뜻이니까 함기량이 많으면 열 전도도는 떨어집니다. 그 말은 겨울철 의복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. 함기량이 적은 건 열 전도도가 높아요. 그건 여름철 의복이라는 뜻이고, 그 단위는 클로, 씨엘오로 한다. 그래서 음, 조금 복잡하게 나오면 보통 작업복은 몇 클로냐, 가장 방한력이 높은 건 몇 클로냐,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좀 체크를 해주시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집합소 위생에서 수영장, 수영장의 수질 기준이 출제가 된 적이 있으니까 수영장의 수질 기준, 그 다음에 목욕물의 수질, 수질 기준, 달달달 외운다기보다는 이제 어떤 항목이 들어가 있는지 그 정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서 이제 칠 장으로 넘어가서 산업보건에서는 그 포트, 포트의 음낭암, 최초의 직업성 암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게 이제, 어, 십 세 이하 소년들의, 어, 굴뚝청소부, 굴뚝청소부가 이제 끓음, 검댕 이런 거에 노출되다 보니까 그 성분이 이제 벤조피렌이거든요. 벤조피렌은 또 알려져 있는 발암물질이기도 하니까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뭐지? 사백십삼 페이지 맵, 표 맨 밑에 있는 로리가 진동 공구, 무슨 진동? 국소 진동이다. 그건 뭐다? 무슨 병? 아, 레이노드 병, 레이노드 현상, 레이노드 phenomenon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국소 진동은 그런데 전신 진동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굴착기, 착암기 또는 전동드릴 이런 것들을 하루 종일 들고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손에 예, 무리가 가서 이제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이 레이노드 병이 생길 수가 있는데, 음, 추운 겨울날은 더 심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예, 손이 괴사할 수도 있는데, 그건 이제 국소 진동이고 부분 진동이 되는 뜻이죠. 전신 진동도 있어요. Whole body vibration이라 그래서 이 전신 진동 같은 경우에는 큰 거대한 그 움직이는, 그러니까 대형 트럭이라든지 버스라든지 이런 거 안에서, 어, 하루 종일 작업을 할 때 온몸이 이제 진동에 의한 피해를 받는 거죠. 골격계, 신경계통, 주로 이제 골격계, 예, 요추, 허리, 뭐 척추 이쪽에 이제 무리가 가는 그 부분은 이제 책에 없을 거예요. 아마 뒤에 나올 건데 요 전신 진동도 알아두시면 좋겠다라는 거 하고요. 그 다음에 사백십사 페이지로 와서 제일 잘 나오는 게 이제 작업환경 관리에서, 작업환경 관리는 지난주에, 어, 필기를 해드렸으니까 공학적 대책, 관리적 대책, 그 다음에 개인보호구가 있었다. 개인보호구가 가장 기본적일 것 같지만 이건 사실 최후의 수단이다. 개인의, 어, 뭐라 그러죠? 사용에 의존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내가 방독면 답답해서 못 쓰겠어. 그러면은 먼지라든지 분진이라든지 유해가스가 많은 데서 덥, 덥고 답답하고 귀찮아서 벗어버리면 이제 개인의 피해가 가는 거지 강제적으로 할 수가 없단 말이죠. 헬멧 같은 거 쓰고 작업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위에서 뭐가 뭐 무거운 게 떨어져가지고 머리를 다친다. 그러면은 이제 개인의 사용에 의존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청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호흡기 마스크라든지 헬멧이라든지 뭐 보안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개인 보호구는.